이 카메라 백팩인데요. 피지테크 원모 삼십오 리터 제품이고 백팩이랑 크로스백이랑 같이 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백팩에 뭐 카메라, 배터리, 렌즈, 마이크 이런 것들을 챙기고, 이 크로스백에는 녹음기, 이제 카메라 쿨러 이런 것들을 여기에 넣어 놓고, 본식이 들어가기 전에 필요한 장비들을 이 크로스백에 넣고, 초반에 카메라 세팅할 때 필요한 것들만 이 백팩에 넣어두고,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렸을 때 공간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쓰리캠에 렌즈 세 개 끼워서 다 넣고, 이 광각 렌즈를 하나 더 넣고, 엔디 필터라던가 마이크 같은 것도 넣고, 배터리 넣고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 이게 또 좋은 점은 앞에 이제 짐벌이 들어가는 공간이 따로 있는데요. 비행기를 타고 출장을 갈 때나 이럴 때는 짐을 최소한으로 줄여야 되기 때문에 앞에 이 짐벌을 넣고 사용하기도 합니다. 웨딩 촬영 같은 경우는 카메라를 여러 대 쓰기 때문에 이 백팩을 추천을 드리고요. 이제 안에서 꺼내서 제가 꿀템으로 선정한 것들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로 제가 선정한 아이템은 이 렌즈입니다. 이게 소니의 이공칠공 지에프사 렌즈입니다. 이십사에서 칠십 밀리미터가 보통적인 이제 표준 줌 렌즈로 만들어져 있는데, 이거는 이십사에서 이십 밀리미터까지 사 밀리미터가 더 광각으로 갑니다. 그래서 이십 밀리미터에서 칠십 밀리미터까지 사용할 수 있고 굉장히 가볍습니다. 사이즈도 작은 편이고 짐벌에 올려서 사용하기에 좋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건 이십사 밀리미터로 이제 광각 촬영을 하다 보면 아쉬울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이십 밀리미터로 해서 촬영을 하면은 십육 밀리미터나 십사 밀리미터 정도의 화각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광각 느낌을 내줄 수 있어서 좋고, 이십 밀리미터로 한번 찍고 오십 밀리미터나 칠십 밀리미터로 당겨서 이제 찍어주면 좋고, 짐벌에 올릴 때는 이제 이사칠공 같은 경우는 이 세대가 되고 무게가 가벼워지긴 했지만 이십사에서 칠십 밀리미터까지 했을 때 이 밸런스 차이가 꽤 나기 때문에 짐벌의 안정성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렌즈는 가벼운 편이기 때문에 중간값 정도에다가 짐벌 밸런스를 맞춰놓고 이십에서 칠십 밀리미터까지 계속 변경하면서 따로 밸런스 세팅 안하고 촬영을 해도 어느 정도 이제 모터가 안정성 있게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건 이 이공칠공 렌즈이고, 출시된 지가 얼마 안 돼서 아직 중고가 매물이 많이 없어서 저도 새 제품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출시된 지 뭐 일 년 근방인 것 같은데, 이제 이거 구입하실 분들은 중고 매물이 아마 잘 없을 거여서 그냥 새 제품으로 구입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제 조리개 에프 사가 조금 심도 표현에서 아쉬울 수가 있긴 한데, 웨딩홀 같은 경우에서 스팟라이트를 맞으면 굉장히 밝은 환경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어차피 이제 단렌즈 같은 걸 쓰더라도 엔디 필터를 따로 사용하지 않으면 조리개 최대 개방이 힘들긴 합니다. 에프 사도 어느 정도 괜찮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이제 칠십 밀리미터로 땡기고 이제 배경 같은 경우도 depth가 인물이랑 꽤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심도 표현을 하는데 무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볍게 사용하고 싶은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웨딩뿐만 아니라 행사 스케치 같은 거 촬영할 때도 굉장히 좋습니다. 일육삼오, 이사칠공 이렇게 갈아 낄 필요 없이 어느 정도 커버를 할 수 있는 점이 좋았고요. 첫 번째 아이템으로 이 이공칠공 렌즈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여기 뒤에 보면 카메라랑 렌즈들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카메라 세팅은 에이 세븐 에스 쓰리 두 대, 그리고 마크 포 한 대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 렌즈는 십사 밀리미터 지엠, 이사칠공 지엠, 이공칠공, 오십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이 지엠, 그리고 탐론 칠공 백팔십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칠공 이백이 좋긴 한데 망원을 쓸 일이 사실 잘 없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 요즘에는 본식 촬영 기준으로 이사칠공, 이공칠공, 오십금 이렇게 세 개의 렌즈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십금 렌즈를 에이 세븐 마크 포에 장착을 하고 육십 프레임으로 촬영을 하게 되면 한 팔십오 밀리미터 정도의 크롭된 화각이 나오기 때문에 무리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카메라 배치라던가 이런 거는 다음에 또 디테일하게 이야기를 해보고 다음 아이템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이 보조 가방에 들어있는 제품인데요. 이 쿨러입니다. 울란지 쿨러고, 요렇게 먼저 꺼낸 건 이 세대 제품이고 지금 이게 일 세대 제품입니다. 제가 이 세대 나오기 전에 이거를 사용하다가 이 세대가 나오고 추가로 이제 구입을 한 건데, 에프엑스 쓰리나 식스 같은 경우는 카메라 자체에 쿨링 팬이 달려 있습니다. 카메라에 쿨러가 달려 있으면 장시간 촬영을 해도 발열이 안 나서 이제 안정성이 더 올라가는데, 에이 세븐 에스 쓰리나 마크 포, 특히 마크 포 같은 경우는 발열이 심합니다. 그래서 육십 프레임으로 한 시간 이상 촬영했을 때 발열 때문에 이제 녹화가 중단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쿨러를 따로 사용을 하는데, 어, 일 세대 제품이랑 이 세대 제품의 가장 큰 차이점은 일 세대는 일단 배터리가 내장형이고 이 세대는 배터리가 분리가 됩니다. 뭐 C타입 꽂아서 사용할 수도 있긴 한데 이 배터리만 따로 충전해서 이렇게 붙이고 켜주면 이제 작동이 되고요. 쿨링 팬의 성능 같은 경우는 이 세대가 훨씬 셉니다. 이게 일 세대는 이렇게 공기, 바람으로만 쿨링이 되는데 이 세대는 이 컴퓨터의 쿨링 팬 같이 바람만 가는 게 아니라 이 부분이 엄청 시원해집니다. 그래서 여기 어떤 코팅 처리가 돼 있는데 엄청 차갑게 되기 때문에 이게 일 단계, 이 단계, 오토 이렇게 세 가지 모드를 사용할 수 있는데 그냥 일 단계만 사용을 해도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에스 쓰리 두 대를 본식 전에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사용을 하다가 육십 프레임으로 그 정도 촬영을 하게 되면 어느 정도 좀 뜨끈뜨끈해집니다. 그래서 본식 들어갈 때만 요거를 장착을 하고 일 단계로 켜주면 이제 본식 끝나고 원판 촬영하고 뭐 한 시간 정도까지 더 발열해서 거의 완전 자유롭게 촬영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 쿨러를 구입하신다면 이제 일 세대보다는 이 세대를 추천드리고요. 일 세대도 나쁘진 않은데 이게 마감 처리가 약간 스프링이나 이런 게 좀 아쉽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사용하시려면 그냥 이 세대 구입해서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에스 쓰리는 뭐 쿨러를 굳이 안 써도 되긴 하는데 마크 포라던가 뭐 에이 세븐 씨, 제트브이 이 원인가 그런 바디들 이제 사용하려고 하면은 발열이 무조건 생기기 때문에 쿨러를 뭐 무조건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제가 발열이 몇 번 떠봤었는데 발열 경고가 뜬 다음에 한 에스 쓰리 기준으로는 한 이십 분 정도 더 촬영되다가 녹화가 중지되고 카메라가 꺼집니다. 그래서 그 파일은 저장되긴 하는데 이제 카메라가 꺼져서 완전 식을 때까지 카메라가 다시 안 켜집니다. 그래서 그 공백이 본식 때 들어가게 되면 굉장히 치명적이기 때문에 쿨러는 뭐 충전하고 이런 게 조금 귀찮더라도 꼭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녹음기인데요. 녹음기 같은 경우는 요즘에 그 DJI 마이크를 많이 사용하는데 저는 그 이 세대가 나오기 전에 구입을 했어가지고 이 홀리랜드 어, 라크 맥스 듀오라는 제품을 씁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wireless 마이크로 바디에 달아놓고 무선으로 사용할 수도 있는데, 그런 거는 이제 뭐 유튜브 촬영이나 인터뷰 컨텐츠 같은 거 있을 때만 사용을 하고 이 마이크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여기 자체에도 레코딩이 돼서 그냥 여기서 레코딩 버튼 누르면 불 들어오고 녹음이 됩니다. 요런 거를 현장 수음용으로 뭐 사용하거나 라발리에 마이크 구멍이 있는데 여기에다가 라발리에 하나 달아가지고 단상에 설치를 하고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하고요. 이제 일반적으로 그 마이크 있죠. 신랑 신부님이나 축가할 때 쓰는 그 마이크에 이 Zoom 에이치 원 엔 마이크 두 개를 장착을 합니다. 근데 뭐 이게 고무줄이나 머리끈 같은 걸로 달아도 되는데 알리에서 이렇게 뭐 자전거 마운트라고 하는데 이 자전거에 다는 거랑 그 마이크 사이즈랑 맞는 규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하나 해가지고 이렇게 끼워주면 안 빠지고 딱 단단하게 고정이 됩니다. 양쪽으로 사분의 일 나사홀이 있는 거를 장착하고 이 마운트를 돌려서 이런 식으로 장착만 해주면 바로 사용을 할 수 있고요. 인터뷰할 때는 이게 걸리적거리기 때문에 이렇게 뗀 상태에서 이렇게 잡고 인터뷰를 합니다. 그리고 본식 들어갈 때만 요거를 달아가지고 마이크에 설치를 해서 하는데, 축가 같은 경우는 이제 크게 부르기 때문에 데시벨이 높은 편이어서 요런 거 그냥 스피커 근처에 두기만 해도 수음이 되긴 하는데, 혼인 서약이나 이제 축사 같은 거 할 때는 좀 작게 이야기하기 때문에 스피커에 노이즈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완전 조금 뛰어난 퀄리티의 수음을 하고 싶다면 요런 거를 마이크에 해가지고 이렇게 달아놓으면 조금 걸리적거리긴 하는데 말할 때 입 바로 앞에서 이렇게 수음이 되니까 퀄리티가 확 올라갑니다. 레코더들 같은 경우는 이 Zoom 에이치 원 엔 제품이 약간 고전적으로 이제 많이 사용하는 제품인데 에센셜 버전이라고 요거는 gain 조절을 따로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쓰다 보면 막 이렇게 돌아갈 수도 있고 좀 주기적으로 확인을 해줘야 되는데, 그거 같은 경우는 삼십이 비트 float recording 막 그런 게 돼가지고 gain 조절 따로 안 하고 편집할 때 그냥 세팅하면 돼서 좋습니다. 지금 시점에서는 에센셜 버전을 두 개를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뭐 가성비로 간다고 하면 이 에이치 원 엔을 중고로 한 두 개 정도 구입해 놓으면 좋고, 좀 작은 소형 레코더들 같은 경우는 DJI 제품을 저가 지금 산다면 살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두 개를 이제 구입을 해서 하나는 그냥 전체 수음용, 하나는 그 단상에 설치하는 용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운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결을 하고, wireless 이 기능이 있는데 왜 안 쓰냐고 하면 이거를 카메라에 달아놓고 이게 작동이 되고 있으면 마이크끼리 가까이 붙어 있겠죠. 근데 그 현장에서 쓰는 웨딩홀 마이크랑 그 주파수 간섭이 일어나서 잡음이 막 엄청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웨딩홀이나 이런 데서 마이크끼리 가까이, 마이크랑 녹음기를 가까이 붙여야 되는 상황에서는 이 wireless 기능이 없는 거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마이크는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 웨딩 촬영을 하면 카메라를 여러 대를 쓰잖아요. 저 같은 경우도 미러리스 이제 세 대를 쓰는데, 그러면 배터리가 많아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 배터리 한 열두 개를 가지고 있는데 한 예식 기준으로 캠 세 개를 쓴다고 했을 때 본식 들어갈 때 한번 교체를 하거든요. 근데 세 번째 서드 캠 같은 경우는 본식 때만 쓰는 거여서 배터리를 안 갈아도 돼요. 그럼 여기 하나가 들어가고, 이제 카메라 두 대에 두 개씩 들어가야 되면 네 개가 들어가야 되니까 한 예식을 촬영하는데 총 다섯 개의 완충된 배터리가 필요합니다. 하루에 두 개를 하거나 세 개를 하거나 하면 거기에 곱하기를 해야겠죠. 이 틸타에서 최근에 나온 이 배터리 충전기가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식으로 케이스가 따로 있고요. 여기 케이스 부분에 그냥 C타입 단자를 물려주기만 하면은 충전이 됩니다. 그래서 보조 배터리 같은 거 가져다니다가 배터리가 급하게 필요할 때 이런 데 하나 꽂아서 충전해 두면은 C to C로 했을 때 이 점 오 시간인가 세 시간인가 그 정도 걸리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빨리 되는 편이기 때문에 이런 거 하나 있으면은 또 좋습니다. 만약에 본식 촬영을 한 개만 한다고 했을 때는 바디에 세 개 끼워 놓고 요거 하나 들고 가면은 그냥 하루 동안은 걱정 없이 촬영이 가능합니다. 충전할 때도 이제 정품 충전기는 하나씩 꽂히기 때문에 계속 교체하면서 충전을 해줘야 되는데, 토요일 촬영 끝나고 일요일 촬영 이제 충전을 할 때 요거 그냥 한 이 세트만 돌려주면 여덟 개가 충전이 되니까 그런 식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 정품 충전기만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는 어, 이 제품 하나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뭐 바디도 중요하고 렌즈도 중요하고 뭐 삼각대도 중요하고 다 중요한데, 이제 웨딩 촬영 같은 경우는 발열이라던가 뭐 사운드라던가 이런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백팩, 렌즈, 쿨러 녹음기, 그리고 배터리 충전하는 것까지 다섯 개 추천을 드렸고요. 제가 댓글란에 제품 바로 구입할 수 있는 링크를 하나 달아두겠습니다. 그래서 확인해서 필요하신 분들은 거기서 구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쳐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